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에 위치한 3억대 복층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자세한 분양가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실입주금은 약 2천만원에서 3천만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매물이고, 해당 매물의 장점은 전용 면적이 넓기 때문에 모든 공간들이 널찍하고 복층은 층고도 높고 바닥에 난방 시스템도 들어오기 때문에 완벽하게 세대 분리도 가능합니다. 또 도보로 모든 생활 편의시설들은 물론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초월역까지는 자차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서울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차 입지 조건은 차량 3분 거리에 3번 국도와 성남 장원도로가 있기 때문에 여주, 이천 이쪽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간단한 정보는 이쯤하고 3억대 신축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먼저 전실을 보여드릴게요. 신발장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세대는 지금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먼저 이곳이 거실이에요. 거실창 기준으로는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기본 옵션을 먼저 말씀드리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TV선은 양옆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곳에 가구 배치하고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 전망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주변이 이렇게 전부 다 또 숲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계절 변화도 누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거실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 자리는 이 앞쪽에 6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주방 기본 옵션은 옆쪽에 냉장고 3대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정면에 환기창, 사각 싱크볼, 3구 쿡탑, 후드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옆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에도 보조주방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냄새나는 요리는 이 보조주방에서 해서 드시면 되고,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고 사용을 하시고, 지금 이 옆쪽 공간은 뭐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세탁용품이라든지 이런 거 보관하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까지도 다 보여드렸고, 동선상 제가 작은 방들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다음은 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중간방을 보여드릴 거고, 방 사이즈들이 다 널찍하기 때문에 가구 3종 세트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앞쪽에는 거울 하나 두고 뭐 파우더 룸으로 활용을 해주셔도 좋고, 뭐 로션이라든지 이런 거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에는 이제 공용 욕실, 별도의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세대는 복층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계단이 지금 이쪽에 빠져 있어서 1층 방 3개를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다음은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안방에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그냥 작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옆쪽에 파우더룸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안방 욕실, 여기는 욕실마다 이렇게 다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제가 이렇게 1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복층은 통다락 구조로 되어 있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층고도 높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고, 양옆으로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복층에는 별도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제가 이 테라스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복층 여기 안에 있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이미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제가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복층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복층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는 굉장히 넓은데요. 이 공간은 뭐 파고라라든지 어닝 같은 거 치고 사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뭐 부동 수전과 방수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나만의 예쁜 루프탑 카페처럼 활용을 해주셔도 좋아요. 사이즈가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 그냥 전부 다 인조잔디 깔고 반려동물 그 실외 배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테라스에서 나와 보니까 전망은 더 좋아요. 이렇게 주변에 숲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어요.